스포츠 경향을 통해 밝혔던 두 번째 피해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용기를 낸 이들이 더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대통령 이진호입니다. 남주혁의 학폭 논란이 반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디스패치에서 남주혁의 학창시절을 옹호하는 친구들 십팔 인과 담임선생님 이 인의 인터뷰 기사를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소위 말하는 빵 셔틀, 핸드폰 결제, 스파링 의혹에 관한 친구들의 옹호 의견이 다수 나왔습니다. 빵을 사달라고 부탁했을 수는 있지만 학교 분위기상 빵 셔틀은 말도 안 된다. 핸드폰 유료 결제는 다른 친구의 문제다. 남주혁과는 완전히 별개의 일이다. 친구들과 레슬링을 한 경우가 있긴 있었다. 남자들끼리 투닥투닥 장난치는 정도였다. 남주혁은 거기에 없었다. 등등의 내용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간 정말 많은 분들이 남주혁 관련 사안을 다뤄달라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저는 유월 이십일 첫 기사가 나오는 당일부터 취재에 돌입을 했는데요. 다만 피해 주장인이 너무 한정적이라 취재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더욱이 첫 번째 기사를 낸 매체에서 납득하기 힘든 일을 벌이면서 의아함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첫 기사 내용을 스스로 수정해서 타이틀에 수정이라는 꼬릿말을 달았기 때문입니다. 사건 초기 피해 주장인들의 신뢰성에 대해서 의문부호가 붙었던 이유입니다. 그래도 조심스러웠습니다. 당사자의 실제 피해 입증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번째 피해자가 나왔습니다. 이후에도 소속사 측에 수차례 연락을 취해 사실관계를 확인했는데요. 사실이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 무엇보다 배우가 너무나도 억울해하고 있다. 소속사 측의 입장은 시종일관 변함이 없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해당 기사가 나간 이후 남주혁의 동창생들이 다수 소속사 측에 연락을 취했다고 하는데요. 억울한 주혁이를 위해서 증언하고 싶다, 실명을 공개도 좋다 등의 내용이 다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디스패치 기사에서도 이와 같은 친구들의 인터뷰가 녹아든 것으로 보이는데요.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진술과 생각들이었습니다. 문제는 피해 주장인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데이즈라는 매체와 인터뷰를 한 첫 번째 폭로자를 비롯해서 스포츠 경향을 통해 밝혔던 두 번째 피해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용기를 낸 이들이 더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피해 주장인들이 늘어나고 있는 데다가 피해 진술 역시 상당히 구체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주장 대 주장이 맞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측의 진술 모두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매점에서 빵을 살 수 있는 학교다. 친구들에게 부탁을 할 수 있는 구조다. 실제 레슬링 같은 놀이를 교실 뒤에서 벌이기도 했다. 그리고 핸드폰 유료 결제 사안까지 모두 실제와 유사한 사건은 분명 존재했습니다. 다만 그 당사자가 남주혁인지 아니면 다른 친구의 일탈을 남주혁에게 떠넘기려는 악의적인 일인지 바로 그 문제입니다. 이제는 자료의 싸움이 됐다라는 의미입니다. 관련 내용을 취재 중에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중립기어를 풀면 안 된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